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사람들 중에는 소인배가 있고 대인배가 있습니다. 그 둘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강자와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강한 자에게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한 자가 소인배입니다. 큰 권세자 앞에서는 의를 보고도 못 본 척하며 불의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약한 자 앞에서는 위세를 부리며 불의를 저지릅니다. 이를테면 예수님의 비유 속에 나오는 빚진 자와 같습니다. 어떤 만달란트 빚진 자 갑돌이를 주인이 탕감해 줍니다. 이렇게 그는 약자의 입장에서 큰 은혜를 받아 처벌받지 아니합니다. 그런 그가 사면받자마자 돌변합니다. 길에서 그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니까 그를 윽박지릅니다. 정상인이라면 자기도 용서받았는데 더 약한 자를 불쌍히 여깁니다. 그러나 이 갑돌이는 길에서 만난 을돌이를 보자마자 빚 갚으라고 강압적으로 폭언합니다. 그리고 을돌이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을돌이의 동료들이 어처구니가 없어서 갑돌이에게 분노합니다. 큰 은혜를 베푼 주인에게 갑돌이를 고발합니다. 그 주인이 노발대발하고 갑돌이를 옥졸들에게 넘기며 말합니다. 너는 네가 원래 가졌던 10,000달란트 빚을 다 갚아라. 이와 같은 갑돌이의 모습이 대표적인 소인배입니다. 반면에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약한 자가 대인배입니다. 약자를 배려하며 가진 힘을 다 쓰지 않습니다.
반대로 악한 강자를 향해서는 용감하게 강하게 맞섭니다. 대표적인 예가 다윗입니다. 연약했던 그가 비교할 수 없이 강했던 골리앗을 대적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소인배였습니다. 가나안의 아낙 자손을 보고 돌아와 이렇게 보고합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이다. 거기에 있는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를 보았나니 그에 비하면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이다. 그 소인배들의 말을 듣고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통곡합니다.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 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 나타나 모세와 아론을 보호합니다. 결국 소인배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고 강자들 앞에서 비굴해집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대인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다음과 같이 보고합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가나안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시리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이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대인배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믿고 강한 대적에 강하게 맞섭니다. 성경의 위인 중 소인배와 대인배의 면모를 한꺼번에 다 보여준 자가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아브라함입니다. 그는 애굽에 내려갔을 때 극히 이해할 수 없는 비겁한 짓을 저지릅니다. 자기 살겠다고 아내를 누이라고 얘기해버린 겁니다. 애굽 왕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취하기 위해 남편인 자기를 죽일 것이라고 아브라함이 지레 겁을 먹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하면 오빠인 자기를 그대로 살려둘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강한 애굽 왕 앞에서 자기가 일단 살고 보자는 소인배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대인배의 모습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땅을 네가 먼저 선택하라고 양보합니다. 롯을 위해 부동산 재물에 탐욕을 부리지 않는 대인배의 모습을 보입니다. 롯이 소돔에 거할 때 4명의 왕의 군대에 의하여 사로잡힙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318명의 용사를 거느리고 그 군대를 칩니다. 그리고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롯과 부녀와 친척을 다 구해옵니다. 이것은 인류 최초의 전쟁이었습니다. 그 전쟁에서 약자를 위해 강자를 친 대인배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한편 신약 성경에서 역시 소인배와 대인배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준 자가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베드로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잡혀가신 밤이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람이다 라고 고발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두려워하며 비겁하게 예수님을 모른다 라고 세 번 부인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훗날 담대한 사도가 됩니다. 극심한 핍박을 이기고 수많은 기적을 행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성령으로 담대해진 베드로는 한날에 3,000명을 전도합니다. 이렇게 그는 사도로서 대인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기왕이면 소인배가 아닌 대인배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강한 대적에 강하게 맞섰던 신앙의 위인들을 본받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믿음으로 강한 영적 대적과 세상에 맞서야 합니다. 강한 마귀가 그리스도인을 흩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두려워하는 소인배처럼 흩어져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두려워하지 않는 큰 신앙의 위인들처럼 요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흩어지지 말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대적에 맞서야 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라. 그동안 제자들은 강한 대적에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했지만 행동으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들이 앞으로 핍박받아 흩어질 것까지 예수님이 예언하셨습니다. 세상적인 핍박이 워낙 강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지만 실제 제자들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흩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한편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신성 가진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비겁하게 흩어져 버리는 제자들의 모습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완전히 포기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흩어진 이후에 그들이 다시 신앙의 대인배가 되는 길로 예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신신당부하며 선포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담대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제자들이 우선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세상에서는 핍박을 당하지만 하늘의 평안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 평안을 그들이 그의 힘으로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 평안은 그들이 오순절에 성령 받을 때 얻었습니다. 제자들보다 먼저 예수님 자신이 모든 배신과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살기 위해 도주하여 곧 흩어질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혼자 남게 된다는 것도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철저한 외로움과 고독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성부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한 선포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셨고 앞으로도 이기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따라 제자들도 세상의 환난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믿음의 대인배가 되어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담대하라는 말은 단순히 겁내지 말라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담대하라는 말은 세상의 환난 가운데서 하늘의 평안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힘을 내고 주 안에서 유쾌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 믿고 슬퍼하지 말고 평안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승리는 성도의 승리, 교회의 승리입니다. 즉 성도와 교회가 세상에 지지 않고 이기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도에게, 교회에게 보장하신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의 절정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부활 승천하셔서 최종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승리를 통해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승리를 통해 교회가 이 땅에서 승리하고 있습니다. 성도와 교회의 최종 승리를 위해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선포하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에서 담대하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지구, 이 땅, 이 세상입니다. 동시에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의 세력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인간의 터이기도 하지만 세상은 마귀 권세를 상징하는 마귀 세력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다고 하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첫째, 예수님이 부활 생명으로 사망 권세, 지옥 권세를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이 부활 생명으로 불의한 세상의 거대한 세력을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도 부활 신앙으로 세상의 환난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부활 신앙으로 불의한 세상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정치적이고 인간적인 이유로 세상을 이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정치적 승리, 인간적 승리, 육체적 승리가 아닙니다. 탐욕과 이기적인 목적 갖고 세상과 싸워 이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과 싸워 네 거 챙겨라 하는 얘기가 아니죠. 하나님 나라 사명과 하나님의 의를 위해 세상과 싸워 이기라는 것입니다.
교회와 예배와 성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미국이 낳은 유명한 부흥사 무디 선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캔사스주에서 부흥 집회를 인도하는 도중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생명이 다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위로하여 염려해 줍니다. 그러나 그는 말했습니다. 이것은 나의 승리다. 오늘도 전도자의 책임을 다하고 가는 것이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자의 참 승리란 이런 겁니다. 지금 성도와 교회는 이 나라에 있는 불의와 불신앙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 싸움은 계속 진행 중이며 장기전이 될 것입니다. 축구로 비유하면 전후반전 끝나고 연장전 끝나고 승부차기까지 갑니다. 이제 자유민주주의의 대적이 전반전에서 이겼습니다. 다시 말하면 잠시 불의와 반기독교 세력이 의의 세력, 기독교 세력을 이겼습니다. 그때 거룩한 투쟁을 했던 그리스도인들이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반성경적인 마귀 세력이 이 나라를 통째로 다스리도록 방치하시는 것입니까? 선지자 하박국도 하나님께 탄식하며 질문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까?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하박국은 의인들이 고통받고 악인들이 형통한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의인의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다. 내가 성급한 백성 갈대아 사람을 일으키리라. 즉 하나님이 대적을 일으켜서 유다를 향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유다 민족이 아직 의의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이유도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유다의 죄악 때문이며 불신앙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유다 민족이 아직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악한 대적이 기승을 부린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의인도 더불어 고통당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나라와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과 의로운 사람이 아직 승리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나라 민족이 아직 불신앙에 깊이 빠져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 민족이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아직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백성이 불의의 지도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지도자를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것 자체도 이 백성이 평안할 자격이 없고 복받을 자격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이 나라에서는 불의가 의를 이기며 국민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또한 대외적인 대적에 휘둘리며 또 외적에 휘둘리며 이 나라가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나라의 불의가 영원하지는 않게 하십니다. 하박국 2장에서 하나님은 하박국의 두 번째 응답을 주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도 바울이 인용한 말씀이죠. 하나님은 바벨론의 교만과 불의도 심판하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더 오랜 시간 형통하게 놔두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악을 위한 도구 삼아 제사장 국가를 징계하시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참으로 의아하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이 백성이 저런 악한 반국가, 반기독교 지도자를 열렬히 추종할까? 악한 줄 알면서도 어떻게 집단적으로 그의 종노릇을 할까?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큰 그림으로 보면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입니다. 악한 리더의 종노릇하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이다. 어리석은 것까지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이다. 이 백성이 아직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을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악한 지도자와 악인의 형통을 묵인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정한 심판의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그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이 만드신 심판의 시간표, 상벌의 시간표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시간표를 믿고 성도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의 승리를 위해 끝까지 기도하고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한 승리의 시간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시간에 의의 성도를 참여시키고 스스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한 것입니다. 불의를 이기는 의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믿어서 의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믿어서 의로워진다. 믿음과 의는 하나입니다. 그 믿음으로 얻는 의를 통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역사를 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직 환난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심령을 담대히 하고 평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승리의 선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고 하나님의 승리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세이브 코리아를 주도했던 분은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님입니다. 그분은 지난주 다음과 같이 선포했습니다. 참으로 시의적절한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과 같이 마지막 말을 맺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질 위기에서 세이브 코리아가 일어났습니다. 국민들이 그 위기가 무엇인지 최근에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깨어있지 않던 국민들이 일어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중요한가도 알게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내려졌으므로 우리는 집회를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그 기관의 결정을 받아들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아스팔트 위에서 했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 상대가 정해지진 않았지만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반교회적, 반사회적, 반민주적 공약이 나온다면 전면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이젠 이 나라가 화합되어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합니다. 이제는 각자가 자신의 교회에서 기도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손 목사님의 마무리 선언이 갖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교회의 대적과 자유민주주의의 대적과의 싸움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의로운 성도들을 통하여 최후 승리를 거둔다는 것입니다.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있었습니다. 당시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과 마온 족속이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대적 연합군의 큰 무리로 인하여 여호사밧이 두려워합니다.
역대하 20장에서 그가 다급하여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십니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그때 <clears throat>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야하시엘에게 말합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 다음날 노래하는 자들이 거룩한 예복을 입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대열을 정비하고 찬양합니다. 그 찬송이 시작될 때 하나님이 복병을 두어 대적을 치게 하십니다. 암몬과 모압 자손이 세일산 주민들을 칩니다. 그 후 암몬과 모압인들이 서로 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최후 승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승리는 인간의 힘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승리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리고성의 승리와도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리고성을 돌기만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잠언 21장은 말씀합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스라엘 여호사밧의 찬양대의 승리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이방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라고 하는 소문 때문입니다. 그로 인하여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게 됩니다. 이처럼 마지막 승리를 통한 태평성대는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교회도 나라도 지루한 영적 싸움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전 이전 건축도 수십 년간의 오랜 영적 싸움의 과정이었습니다. 이때 마지막 승리를 위하여 온 성도들이 하나 되어 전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믿고 전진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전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통하여 최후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약속하신 최후 승리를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 영적 대적을 다 이기고 교회를 온전히 세우고 나라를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